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정쌤입니다. 오늘은 재수 생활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릴까 하는데요. 저희 대치수학의 바다는 이름은 수학의 바다인데 수학만 하는 학원이 아니고 재수생들이 배워야 될 수능 전과목에 대한 학습과 수리논술을 전문적으로 하는 학원입니다. 그래서 저희 대치수학의 바다도 지금 재수 입학 상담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 학부모님과 수험생이 와서 상담을 하는 과정에서 재수를 처음이다 보니까 오해하는 내용들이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해하면 안 되는 재수 성공을 위해서 바르게 가져야 될 생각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담을 학원으로 오시면 어머님과 학생이 이제 앉아서 상담을 하는데요. 재수하면 서성한 정도는 가겠죠? 이렇게 묻는 어머님들이 많아요. 어머님들 중에서는 아이가 고3 때 공부했던 것에 대해서 실망감을 느끼고 현실적인 생각을 하는 분도 있는데, 학생의 성적은 별로 안 좋은데 서성한 이상은 가는 거 아니에요? 라고 당연시하듯이 말씀을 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의 꿈이 이루어지길 바라는 마음이긴 하지만 실제로의 현실적인 수준과 달리 너무 높게 생각하는 건 나중에 정말 깊은 슬픔을 느낄 수도 있는 일이어서 현실적인 감각 가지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보통 재수하면요, 그냥 공부를 열심히 한다는 전제 아래 어느 정도 오르냐면 고3 때 32333 앞에서부터 국수 0 탐탐 순입니다. 요 정도 학생이라면, 그리고 수학에 재능이 있고 평소에는 1, 2등급을 왔다 갔다 하는데 수능 때만 2등급 정도 맞았던 학생이라면 재수 후에는 2, 1, 2, 1 이렇게 성적을 맞는데, 이 성적은 2등급이라도 2등급 시작 부분과 끝부분이 다르죠. 이렇다면 정시로는 서강대나 고려대 정도쯤에, 요 정도쯤의 대학들을 가게 되고요. 고3 때 5, 4, 3, 5, 5 요 정도면 조금 낮은 편이죠. 이런 학생이라면 재수해서 열심히 공부한다면 3, 2, 2, 2, 2 요 정도 돼서 이 2등급들이 2등급 상 정도 된다면 건국대 정도를 가게 되고요. 같은 5, 4, 3, 5, 5인 학생 중에서도 재수 때 그냥 관성적으로 공부하는 학생은 오르긴 올라요. 오르긴 오르는데 4, 3, 3, 2, 3 요 정도 오르면 가천대 정도를 갈 수 있는 성적대가 됩니다. 그런데 고3 때 5, 4, 3, 5, 5 이 정도 학생이 제가 상담을 오면 작년에 수시 지원 어디에 했느냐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러면 성적은 5, 4, 4, 3, 3인데 연세대, 고려대, 한양대, 서강대, 성균관대의 논술에 지원을 했답니다. 학생부 성적은 안 되니까 논술 전형에 지원을 했는데 수능 최저도 충족하지 못하고 논술 시험도 다 떨어진 그런 케이스죠. 그리고 정시 원서 접수는 건너뛰고 재수를 결정했답니다. 이런 학생들은 현실 감각을 찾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재수, 삼수, 사수를 해서 자기가 원하는 목표를 이룰 때까지 공부하는 게 아니라면 꿈은 높게 잡아도 괜찮아요. 근데 중간중간 여러분이 해야 될 의사결정이나 아니면 공부의 수준을 결정할 때는 자신의 실력에 맞게 한 계단씩 올라가겠다라는 계획을 세워야지, 너무 높은 꿈을 실현하기 위해서 9월에 갑자기 연대, 고려대, 한양대 이렇게 원서를 써버리면 안 된다는 거죠. 물론 9월에 성적대가 1, 2, 2, 2, 2 요 정도로 향상이 돼서 쓸만하면 써도 되지만 그냥 지원만 막 해버리면 안 된다는 거죠. 지금부터 9월까지 공부하면 충분히 오를 수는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은 1월 12일이고요. 수능까지는 딱 10개월 정도가 남았습니다. 상담을 와서 제가 언제부터 공부할 거냐고 물어보면 3월부터 재수를 시작하려고 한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2월 말까지 거의 한 달하고 20일 정도의 기간은 뭐 할 거냐? 그랬더니 정시 결과를 기다릴 거랍니다. 정시는 어디 있었니? 그랬더니 정시도 초상향으로 3장을 썼답니다. 수능이 딱 10개월 남은 이 시점에서 앞으로 2달 가까운 시간을 놀고 그리고 8개월 정도 남았을 때부터 공부를 시작하겠다. 이 계획은 남들이 다 그렇게 한다고 하더라도 당연히 옳지 않은 계획이죠. 아직 마음을 못 먹었다 이런 거는 그냥 핑계일 뿐이고, 우리 학생이 고3의 입시를 실패했다고 판단한다면 당장 시작해야 되는 게 옳겠죠. 제가 학원을 운영하면서 재수생들을 받아보면 당연히 먼저 온 학생이 성적이 더 많이 오르는 건 확실한 사실입니다. 당장 재수를 시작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정시 합격자 발표 2월 달에 하죠. 그리고 추가 합격자 발표까지 하면 2월 20일까지의 시간이 흐르는데 그때 기다린다고 안 될 게 되진 않습니다. 입시를 실력으로 성공해낼 생각 없이 로또처럼 우연에 기대거나 그냥 모호하게 기대하고 있는 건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자, 우리 학생들 중에서는 고3 때 정시는 자신이 없고 또 재수생 이상이 무섭고 하니까 수시로만 대학을 가겠다라고 수시 6장을 쓰고 거기에 기대했던 학생들이 꽤 많을 거예요. 그런 학생들은 재수를 시작할 때는 수시 6장 떨어진 게 무서워서 이제 수시는 안 쓸 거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오른쪽 끝으로 극단으로 갔다가 안 되겠으니까 이제 왼쪽 끝에 생각을 하는 거죠. 여러분들이 수시에 떨어진 이유는 예비를 받아서 아깝게 떨어진 학생이 아니고 나머지 학생들은 수시를 쓸 때 여러분들의 실력과 동떨어지게 비현실적인 지원을 했기 때문에 수시에 모두 떨어진 거고, 재수를 할 때는 반대로 수시를 전혀 안 쓰겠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정시 70% 그리고 수시 30% 정도의 기대치로 공부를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재수 시작하면 일단 정시로 대학을 잘 갈 걸로 기대하면서 공부를 하고, 중간에 한 3월 이후에 학생부 전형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이 지금 할 일은 없겠죠? 근데 논술 전형, 특히 자연계열의 수리논술 전형 같은 경우에는 수학을 지금부터 한두 바퀴 정도 돌리고 수학에 대한 감각이 올라오면 다니는 재수학원은 다니면서 숟갈 하나 더 얹으면 된다는 심정으로 논술 준비를 하면 그렇게 시간이 많이 소모되지 않으면서도 또 하나의 기회, 무려 6번의 기회를 추가적으로 가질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수리논술 준비 자체가 정시에 방해된다는 생각하지 말고 곁들여서 같이 준비하는 게 여러 가지 확률을 높이는 일입니다. 작년에 수리논술 지원을 했는데 수능 전에 준비도 안 했다가 수능 이후에 며칠 깔짝했다가 다 떨어졌다고 논술은 나랑 안 맞아, 논술은 너무 확률이 낮아, 이렇게 생각하는 건 틀렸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은 논술로만 재수할 거예요. 작년에 고3 때 정시를 해보고 수능 성적을 받아보니까 국어, 수학, 영어, 탐구 순으로 3, 3, 3, 5, 6 이렇게 해서 탐구 점수가 너무 안 나와요. 탐구는 다시 하려니까 무섭고 그냥 나는 수학은 조금 하니까 논술로만 대학을 가는 게 어떨까? 이렇게 해서 본격적인 논술만 준비하는 학생들도 있습니다만 일반적으로는 논술로만 대학을 간다는 건 조금 위험한 생각입니다. 일단 수능 최저를 맞출 수 있는지 못 맞출 가능성도 있고요. 그리고 수능 최저를 맞췄다고 해도 논술 전형의 실질 경쟁률은 10대 1 정도 됩니다. 실질적으로 수리논술을 준비해서 합격 가능한 학생들이 겨루는 비율이 10대 1 정도 되기 때문에 확률이 낮아요. 이렇게 6장 썼더라도 다 떨어질 확률이 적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혹시나 논술로 대학을 못 갔을 때는 그 뒤에 정시가 받쳐줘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정시 준비를 겸해서 하는 게 좋겠고, 한두 과목의 최저를 맞추고 수학만 한다 이러면 너무 많은 시간이 남고 오히려 지루한 재수 생활을 할 뿐 공부가 더 안 되는 경우도 많고, 또는 대학을 다니면서 주말에 논술학원만 다니겠다, 이것도 추천하지 않습니다. 수리논술 전형이라는 건 수학 실력이 좋아야지 논술의 결과도 좋은 거예요. 그러면 수학 실력이 좋으려면 고3 때처럼 매일 두세 시간 이상의 수학 학습을 계속 해야지만 수학의 감각이 유지되는데, 그걸 평일에는 대학을 다니면서 주말에만 와서 논술 공부를 하겠다 이렇게 계획을 세우고 실제로 그렇게 학원을 오는 학생들이 있는데, 그렇게 오는 학생들은 점점점 수학 실력이 떨어져 가는 걸 저는 느낍니다. 평소에 공부를 계속하지 않으니까 그렇고, 그리고 또 하나는 수능 공부는 나 혼자 인강 보면서 하겠다, 이것도 안 됩니다. 여러분의 계획과 달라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저는 수능 수학도 학원을 다니면서 공부하는 걸 추천합니다. 그 다음은요, 반수도 반대합니다. 이게 제 생각인데요. 우리 학원에도 보면 6월달 이후에 1학기 대학을 다니고 2학기 때 반수를 하겠다라는 학생이 많이 오는데요. 그 학생들 중에 성공하는 학생들은 거의 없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우리 학생들은 절박한 마음으로 다시 한번 공부를 하기 위해서 학원에 온 건 맞는데, 6월 말 정도면 수능 때까지 7, 8, 9, 10에 11월에 조금 있으니까 넉 달 반 정도밖에 시간이 없습니다. 그리고 수능 이후에 여러분들이 작년 수능 이후에 7개월 정도 수능 공부는 안 했잖아요. 그렇게 반수를 시작한 학생들은 처음에 거의 한 달 정도는 헤매기 일쑤입니다. 공부는 다 까먹었고 반수를 하기 위해 학원에 왔지만 자신은 없고 이러니까 고민하는 시간만 많아지고 오히려 공부는 더 안 되기 마련이거든요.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면 어떤 학생들이 나는 무휴학 반수를 해서 성공했다 이런 댓글을 다는 분들도 있는데, 제가 말하고 싶은 건 확률이 너무 낮다는 거예요. 시간이 부족하니까. 요즘에는 재수든 반수든 이렇게 다시 도전을 하는 학생들이 많은 시대입니다. 그렇지만 대부분 성공하지 못한 이유는 온전하게 재수를 해서 성공해야겠다라는 절박함과 투철함이 없이 그냥 대학에 반 발 걸치고 그냥 지금 다니는 대학에 반 걸치고 나머지 반을 살짝 담그고 만약에 실패하면 돌아가지 이런 생각으로 느슨하게 재수에 임하기 때문에 더 실패를 많이 합니다. 주변에서 충분한 사례가 있으니까 주변에 반수를 해보신 분들에게 물어보시고 반수를 할 것인지를 결정하는 게 좋을 거예요. 그 다음 삼수할까요 말까요는 요즘에 저희 학원도 전보다는 점점 삼수생의 비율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재수까지 했는데도 특히 독학으로 재수한 분들 중에서는 고3 때보다 성적이 거의 오르지 않은 학생들이 적지 않아요. 그리고 눈은 높고 수시 정시 다 떨어지고 강제로 삼수에 몰리게 되는 그런 학생들이 있는데, 이미 삼수생들은 나이는 성인이고 고등 때처럼 학생 대접 받으면서 다시 학원에 와서 공부를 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겠죠. 그런 마음이 들더라도 지금 어영부영 하면서 시간을 보내는 것 자체가 또 삼수 성공의 가능성을 낮추는 일입니다. 어딘가의 학원에 딱 진입해서 고3 때랑 재수 때 했던 방법 빼고 이제는 정상적인 재수 학원을 다니면서 공부하면 삼수 때 성공할 확률은 의외로 높습니다. 저희 학원에도 작년에 삼수생들이 몇 명 있었는데요. 우리 삼수생들은 고3 때 재수 때 이 방법 저 방법을 다 경험하다 보니까 삼수 때는 현실적인 감각 가지고 선생님 말씀 잘 듣고 학원 생활에 임하는 학생들이 많고, 그렇게 힘든 삼수생 시간을 견디고 나면 수능 때 고3이나 재수 때보다는 압도적으로 높은 성적으로 좋은 대학을 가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이 삼수에 성공하고 30쯤 되면 이 재수 삼수의 기억은 한 줌의 기억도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인생의 과정이라고 생각하고 삼수를 결심했다면 당장 시작하고 자신감 있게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학원은 철든 삼수생을 매우 환영하는 학원입니다.
그 다음에 독학재수에 대해서는 이미 전에 말씀을 드린 바가 있어서 여기 클릭해 보시면 여러 가지 내용이 있을 겁니다. 거의 재수생의 한 70% 이상은 독학재수학원을 갑니다. 장황한 얘기는 오늘은 드리지 않을 건데 여러분이 이렇게 해서 성공할 수 있다라고 계획한 것들 중에서 가장 많이 틀어지는 건 여러분 자신입니다. 꾸준하지 못해서 그렇게 될 가능성이 높고 여러분 스스로가 자기 절제를 잘하면서 현명하게 성공의 길로 가지 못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보완책이 필요합니다. 매년 혼자 공부해서 향상이 전혀 안 된 결과를 받아들고 저희 학원에 삼수하러 오는 학생들이 많다는 사실을 냉정하게 생각해 보시고 독학재수하려는 학생들도 마찬가지로 주변에 독학재수한 학생들이 어떻게 성공했는지 또는 어떤 이유 때문에 실패했는지 그 체험담을 잘 들어보시고 여러분 자신이 해낼 수 있을지에 대한 객관적인 가능성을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독학재수를 추천하지 않습니다. 마지막 얘기인데요. 우리 아이가 유명한 재수학원에 다녀요. 우리 아이가 유명한 재수학원에 다니는 것을 자랑스러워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학원이 크고 삐까반짝하고 막 인지도가 높고 이런 건 우리에게 아무런 중요한 일이 아니에요. 우리 아이가 학원을 다녔을 때 그 학원이 우리 아이가 공부하도록 충분히 도와주면서 1년 내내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 주는지가 중요하겠죠? 근데 보통 대형 재수학원은 인기가 좋다 보니까 학생들이 많이 몰리고 한반 인원도 많고 전체 인원도 많고 학생 하나하나에게는 관심이 적은 게 사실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학원 전체가 강제적이고 규율적이고 통제적이고 경고하고 제적하고 하는 등의 강행 규정으로 학생들을 대합니다. 사실 저는 이렇게 강하게 학생들을 대하는 것보다는 물론 기본적으로는 해야 될 원칙은 지켜주는 게 좋지만 우리 아이들에게는 적절한 조언과 위로, 관심이 훨씬 더 재수 성공에 좋은 내용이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리고 다행히게도 요즘 어머님들은 그런 큰 학원 가서 우리 아이가 소외될 걸 많이 염려해서 저희 같은 소수 밀착 재수학원으로 많이 찾아옵니다. 현명하신 분들이에요. 그냥 저의 마지막 얘기는 그런 큰 학원 가면 뭐든 잘 되겠지라는 안일한 마음 갖는 것보다 수시나 정시 지원에서도 우리 아이가 도움을 받을 수 있을지에 대한 걸 따져보신 후에 그리고 판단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대치수학의 바다는 1월 6일 날 재수 정규반 1차 재수 정규반은 수학국어 집중반으로 출발했고요. 2월에는 재수 정규반이 2월 17일에 개강을 하니까 많이 관심 가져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수정쌤이었습니다. 안녕.